국민통합비서관으로 뭐 정규재라는 자가 추천을 해서 그 자리에 임명됐다고 알려져 있는 강준욱이라는 자 스스로 사퇴했습니다. 대통령실이 이 비서관에 대해서 이렇게 자진 사퇴가 됐으니까 뭔가 설명을 할 거 아닙니까? 이제 대통령실에서 뭐라고 설명했냐면 인사검증 시스템은 문제가 없다고 그랬어요. 이 뭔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냐고. 이 사람이 그 논란이 됐던 그 책은 올해 삼월에 나왔어요. 불과 서너 달 전에 나온 책에 일, 이, 삼 비상계엄 뭐 잘못된 거 있냐라고 주장했어요. 십 년 전, 이십 년 전에 쓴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, 이게 인사검증 시스템에 문제가 없다니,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검증을 했는데 아니 뭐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했다는 뜻이냐 그러면. 그럼 사퇴는 왜 시키냐 그러면. 표현은 자진 사퇴지만 아 이 사람이 물러나고 싶으면 물러났겠냐고. 이게 인사검증 시스템은 문제가 없다고 빡빡 우기잖아요. 검증 시스템에 문제가 없다고 우기는 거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검증은 자기들이 문제가 없었어. 그럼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 사람이 물러난 거 아닙니까? 근데 인사검증 시스템에 문제가 없었다고 이자들이 우기면 그러면 결국 문제는 누가 되는 겁니까? 이재명이가 되는 거네. 지금 인사검증 시스템에 적어도 대통령실에서 근무할 비서관 등등에 대해서는 뭐 세상이 다 아는 얘기 아닙니까? 김현지라는 자가 다 최종적으로 검증을 하고 이 사람이 오케이 하지 않으면 안 된다면서요. 제가 보도, 언론 보도에서 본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. 김현지까지 오케이를 했는데 그래서 인사검증 시스템에 문제가 없는데 이게 문제가 돼서 그만두게 됐다면 그럼 누구 책임이냐고. 그 이재명이밖에 더 있냐고 지금 그러면.